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2021년 MSI에 있었던 논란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논란이었는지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1년 MSI 그룹 스테이지와 럼블 스테이지가 끝나고 4강 일정이 공개된 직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논란을 설명드리기 앞서 MSI란 대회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스프링 시즌이 끝나고 서머 시즌이 시작되기 전 각 지역별 스프링 우승팀들이 모여 봄의 최강자를 가리는 중간 점검 성격을 가진 대회입니다. 하지만 2021년부터는 MSI에서 우승한 팀의 지역에겐 롤드컵에 참여할 수 있는 티켓이 한 장 더 주어지고 파워랭킹 순위가 가장 높은 지역에게도 티켓이 한 장 더 주어져 MSI는 중간 점검 대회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지는 대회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롤드컵, 즉 월드 챔피언십은 롤에 있는 대회 중 가장 큰 대회이며 프로 선수나 구단에서 롤드컵 우승을 최종 목표로 삼을 정도로 선수와 구단에게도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 만약 롤드컵에서 우승할 경우 우승한 팀의 지역은 사람들에게 일부 리그라 불리며 해당 지역의 명예도 안겨주고 상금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으며 선수나 스태프들은 여러 구단에서 고액 연봉의 스카우트 제의를 받기도 하고 세계 최고라는 타이틀을 얻어 세계에 자신과 팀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롤드컵에 참여할 수 있는 티켓이 한 장 더 주어지는 건 엄청난 혜택이기 때문에 2021년 MSI는 의미가 더욱 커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문제가 발생하는데 라이엇이 중국팀 RNG에게 지나치게 유리한 일정 편성표를 줬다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그리고 4강 일정표가 공개되면서 사건은 시작됩니다. 보통 MSI 대회 방식은 스프링 우승팀들이 모여 그룹 스테이지를 하게 되고 그룹 스테이지에서 성적이 좋은 6팀만이 럼블 스테이지에 진출합니다. 럼블 스테이지에 진출한 6팀 중 성적이 좋은 4팀을 선별하고 4팀은 4강전을 치르게 됩니다. 럼블 스테이지에서 1위 한 팀이 3, 4위 중 한 팀을 선택해서 4강전 1일차에 경기를 하고 럼블 스테이지 2위 팀이 1위 팀이 고르지 않은 3, 4위 팀 중 한 팀과 4강전 2일차에 경기를 합니다. 왜 1위 팀이 경기를 먼저 치르냐면 MSI는 스프링 시즌과 서머 시즌 중간에 치르는 국제대회이기 때문에 일정이 상당히 빠듯하고 그러다 보니 금요일에 4강전 1일차 경기를 하게 된다면 토요일에 4강전 2일차 경기를 진행하고 일요일에 결승전을 치르는 굉장히 빠듯한 일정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2일차의 경기를 치르는 팀은 결승전 전날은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피곤할 것이고 바로 다음날 결승전이 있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을 위해 휴식을 해야 되고 다음날 바로 대회장에 도착해서 리허설, 인터뷰 촬영 등을 생각한다면 일정이 너무 빠듯하기 때문에 럼블 스테이지에서 1위 한 팀이 1일차, 럼블 스테이지에서 2위 한 팀이 2일차, 이런 식으로 1위 팀이 유리한 일정을 받아왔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5년을 넘게 진행되어 왔는데 2021년 MSI에서는 럼블 스테이지에서 1위한 담원이 2일차에 배정을 받고 2위한 RNG가 1일차에 배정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논란은 시작됩니다. 경기 일정 변경에 대해 라이엇 측에서 미리 예고를 한 것도 아니고 1위 팀이 1일차에 하는 것으로 돼 있었는데 RNG가 1등 할 것처럼 보일 땐 아무 말도 없다가 럼블 스테이지 마지막 날 RNG는 매드라이온스에게 패배하면서 조 2위가 되니깐 그 이후 일정이 갑자기 조정됩니다. 롤북에도 1위 팀이 1경기를 한다고 나와는 있지만 그 밑에는 심판의 재량으로 일정이 변경 가능하다는 조항이 붙어 있었고 5년 내내 단 한 번도 그런 일이 없다가 RNG가 2위를 하니깐 라이엇의 재량으로 갑작스럽게 일정이 변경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라이엇 코리아나 담원 관계자들도 모르게 일정을 바꿔놓고 통보한 것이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여러 미디어 매체에서 일정 변경에 관해 라이엇 본사에 문의했고 라이엇 센트럴에서 이와 같은 답변을 합니다. 이 해명을 본 사람들은 무슨 소리냐며 도저히 납득하기 힘들어했고 이러한 사태에 대해 라이엇 코리아가 직접 본사에 항의했습니다. 라이엇 코리아 측에서 강력하게 항의하자 그제서야 라이엇 본사 디렉터가 답변을 했는데 디렉터의 해명을 본 사람들은 이건 역시 이해할 수 없어 했고 오히려 여러 의혹을 낳았습니다. 첫 번째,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도 양해를 먼저 구하는 것이 순서가 아닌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해도 상대팀의 양해를 구하는 게 정상인데 담원 측이나 라이엇 코리아에게조차 양해를 구하지 않았고 본사 차원에서 멋대로 일정을 정해버리고 일방적 통보를 한 것에 대해 이해할 수 없어 했습니다. 두 번째, 일정 문제를 왜 경쟁팀에서 감수해야 하는 것인가. RNG의 일정이 문제라면 본인들이 감수할 문제거나 LPL 리그 차원에서 해결할 문제인데 국제대회 우승컵을 노리고 경쟁하는 팀이 왜 양보를 해야 하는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 올 때는 편의를 위해 전세기, 갈 때는 항공편. RNG는 선수들의 편의를 위해서 MSI 개최지 아이슬란드에 올 때는 전세기를 타고 왔지만 자신들의 일정이 빠듯한데 돌아갈 때는 왜 전세기를 이용하지 않냐며 전세기를 빌려 귀국할 생각을 먼저 하는 게 정상이 아니냐는 의문도 있었습니다. 또한 라이엇의 해명문을 토대로 생각해보면 RNG가 1등을 하든 4등을 하든 무조건 1일차에 배정을 받았을 것이기 때문에 RNG를 제외한 나머지 5팀들이 럼블 스테이지에서 2, 3, 4위를 두고 경쟁을 한 꼴이 아니냐고 반문했고, 그리고 만약 RNG가 럼블 스테이지에서 1위를 했다면 RNG 측에서 제기한 요청도 공론화되는 일 없이 조용히 넘어갔을 것이라며 라이엇의 공정성에 대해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큰 화제가 되지는 않았지만 다시 봤더니 RNG는 럼블 스테이지부터 경기 일정에 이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RNG는 단 한 번도 5, 6경기에 편성이 된 적이 없고 그에 따라 경기 간 간격도 짧아서 빨리 일정을 끝낼 수 있었고 다른 팀보다 휴식하거나 준비할 시간이 길었다는 겁니다. 이런 배정으로 RNG는 다른 팀보다 항상 2시간 일찍 퇴근했고 이것이 다음날 경기를 준비하거나 컨디션 조절하기에 유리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거 아니냐는 의문들이 제기됐습니다. 그런 의문에 대해 반박이 있었는데 중국 시청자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새벽 3, 4시에 하는 경기들보다 일찍 경기를 하는 것이 대회 흥행을 위해 중국팀이 먼저 경기하는 것이 맞다며 일정을 이해하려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공정성을 중요시하는 국제대회인 만큼 라이엇이 중국을 편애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당시에는 큰 문제없이 넘어갔지만 4강에서 RNG가 경기 일정을 혜택받게 되면서 과거의 경기들도 조명됐고 그러다 보니 럼블 스테이지 경기 일정도 발견한 것이죠. 결국 RNG 측에서 이런 문제를 두고 답변을 했습니다. RNG 코치는 일정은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정당하다고 주장했고 그리고 일부를 제외한 다수의 중국 신문기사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의 반응도 어차피 이기면 그만인데 한국 측이 별일 아닌 걸로 열폭하고 핑계를 대고 있다며 트집을 잡는 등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 합니다. 결국 결승에서 2승 3패로 담원기아가 RNG에게 패배했고 RNG는 2021년 MSI를 우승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쉽게 패배한 만큼 RNG가 일정 혜택 받은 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이 다시 한번 문제를 제기했지만 담원이 일정 때문에 우승을 못한 것처럼 핑계댄다며 핑계대지 마라 라는 반응이 있어 아직까지도 이 문제는 대립되고 있다 합니다. 또한 중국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진 서양권에서도 결승전이 끝나고 난 뒤엔 담원기아가 질만해서 진 것 같다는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RNG도 대회 시작 전 감독의 여권 만료 문제로 현장에 없었다는 점, 럼블 스테이지에서부터 담원기아가 RNG에게 2패했던 점, 담원기아가 RNG에게 이겼던 경기조차 경기 내용상 불안한 부분이 너무 많았다는 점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분명히 일정이 문제가 된 것은 맞으나 RNG는 감독도 없었으니 불공평한 건 마찬가지로 서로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싸웠는데도 인정을 못한다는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중국의 반응은 말할 필요도 없이 가만히 놔둬도 RNG가 알아서 이길 것인데 왜 굳이 찜찜하게 틈을 주냐며 특혜를 받아서 이긴 게 아니라는 주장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국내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일부 사람들은 해외 반응을 보여주며 쪽팔리니까 제발 그만하라며 LCK 팬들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중국인들은 어차피 이길 건데 왜 틈을 주냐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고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일정에 대해 불만을 가지는 사람과 질만해서 졌다는 사람들이 대립해서 싸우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롤드컵 티켓은 2021년 MSI를 우승한 LPL에서 한 장을 추가로 받았으며 LPL은 2021년 롤드컵 4팀이 참가하게 됐고 준결승에 진출한 LCK에서 파워랭킹 부분으로 롤드컵 티켓을 받게 되어 LCK에서도 2021년 롤드컵 4팀이 참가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RNG의 경기 일정 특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